2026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IQ. 단순한 SUV가 아니라 미래의 럭셔리를 정의하는 존재. 검은 그림자처럼 등장한 이 차량은 그야말로 블랙 보이드 콘셉트라는 이름에 걸맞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한다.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부드럽지만 절대적인 선으로 이루어진 이 차는 기술과 감성의 정점을 향해 나아간다. 오늘 더 오토 바이크 채널에서는 이 전설적인 full-size 럭셔리 전기 SUV 2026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IQ를 심층적으로 만나보자. 처음 차량을 마주했을 때 느껴지는 첫인상은 고요한 위압감이다. 전면부는 빛나는 수직형 DRL과 중앙에 우아하게 떠오른 캐딜락 엠블럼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전통적인 그릴 대신 미래적인 패턴으로 구성된 전면은 전기차의 감성을 극대화시키며 블랙 보이드 컬러는 주변을 흡수하듯 강력한 무채색의 존재감을 드러낸다. 매끈하게 뻗은 보닛 라인은 강렬함과 우아함이 공존하며 마치 밤하늘의 한 조각을 잘라 만든 듯한 느낌을 준다. 측면에서는 이 차량의 진짜 스케일을 체감할 수 있다. 무려 24인치의 공기역학적 휠과 함께 도어 핸들이 보이지 않는 flush 타입으로 정리되어 있어 매우 깨끗한 실루엣을 완성한다. 유리창 테두리에는 크롬을 제거하고 high glossy 블랙을 적용해 블랙아웃 감성을 더욱 극대화했다. 전장, 전폭, 전고 모든 비율이 균형 잡혀 있으며 쇼룸 조명 아래에서 각이 살아나는 바디라인은 한마디로 예술이다. 후면부는 마치 전자기기의 뒷모습을 보는 듯한 미래적인 감각을 준다. Full wide LED tail lamp는 도로 위에서 밤을 가르는 빛의 칼날처럼 보이며 하단 범퍼는 디퓨저 스타일로 세련되게 마감되어 있다. 차량 하단까지 이어지는 블랙 glossy 마감은 시각적인 무게감을 더하고 전기차 특유의 배기구 없는 깔끔한 디자인이 정숙한 퍼포먼스를 예고한다. 실내에 들어서면 이 차가 왜 플래그십 중의 플래그십인지를 단박에 알 수 있다. 55인치 와이드 곡면 디스플레이는 계기판부터 center fascia까지 하나의 곡선으로 이어지며 운전자와 동승자에게 마치 미래의 콘솔에 앉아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한다. 검은 가죽 시트에는 은은한 블루 조명이 감싸고 있으며 손에 닿는 모든 소재는 최상급. 스티어링 휠은 젠틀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동시에 주며 전자식 gear selector는 우주선의 컨트롤러처럼 정교하게 반응한다. 후석 공간은 그야말로 움직이는 라운지다. 캐딜락의 전통적인 chauffeur driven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이 결합되어 2열 독립 캡틴 시트에는 마사지, 통풍, 열선, reclining 기능이 모두 적용되어 있다. Armrest에는 터치 스크린과 컵홀더, 무선 충전 패드까지 통합되어 있으며 천장에는 panoramic glass roof가 끝없이 펼쳐진다. 그 안에서 조용한 전기 모터 사운드와 함께 도로를 떠나는 느낌은 단순한 이동이 아닌 몰입형 휴식을 의미한다. Powertrain은 최신 GM 울티움 플랫폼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으며 dual motor AWD 시스템으로 강력한 토크를 전달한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5초대 진입이 가능하며 전자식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하여 마치 마법처럼 승차감을 조절한다. 완충 시 주행거리는 약 700km 이상으로 예상되며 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10분 충전으로 160km 이상 주행할 수 있는 능력을 자랑한다. 자율주행 기능은 무려 레벨 3까지 지원되며 슈퍼크루즈 기술을 통해 고속도로에서는 운전자의 개입 없이도 완벽한 차선 유지 및 차간거리 제어가 가능하다. AI 기반의 실시간 학습형 내비게이션, 음성인식, AR HUD 등 다양한 기술이 운전자와의 인터페이스를 혁신적으로 변화시켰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탑승자의 습관과 감정까지 이해하는 지능형 파트너에 가깝다. 2026 에스컬레이드 IQ는 외관, 실내, powertrain, 기술력 모든 면에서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여는 모델이다. 그리고 블랙 보이드라는 콘셉트는 그 미래적인 이미지를 완벽히 시각화시킨다. 더 이상 SUV는 사각형의 박스가 아니다. 캐딜락은 감성과 기능, 크기와 정밀함, 조용함과 강력함을 모두 담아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만들었다. 경쟁 모델로는 벤츠 EQS SUV, BMW X M60, 그리고 루시드 그라비티 등이 있지만 에스컬레이드는 미국 럭셔리 SUV의 정통성과 혁신을 모두 담은 유일무이한 존재다. 특히 존재감이라는 면에서 이 차량을 능가할 수 있는 모델은 없다. 당신이 도로 위에서 단 하나의 SUV를 선택해야 한다면 그 답은 에스컬레이드 IQ일 것이다. 지금까지 더 오토바이크에서 전해드린 2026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IQ 블랙 보이드 콘셉트 리뷰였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놀라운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